예. 어, 그래요. 어, 그동안 아유 <laughs> 어, 속담 공부하시느라고 애쓰셔서 오늘은 여행 가요. 네. <laughs> 어, 다섯 번째 여행지 <clears throat> 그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그 여행지 일, 어, 개천항, 그죠? 어, 여행지 이, 댐, 여행지 삼, 백화점, 여행지 사, 공원. 자, 그리고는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구체적 지명으로 <laughs> 어, 여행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 어디냐면요, 아산, 충남 아산이요. 충남 아산 외, 외암 민속마을, 이 마을 이름이거든요. 어, 민속마을이에요. 왜 민속촌처럼 그렇게 어, 돼 있는 곳이에요. 굉장히 고즈넉하고, 어, 아, 이제 가을 되고 했으니까 참으로 가을에 가볼 만한 여행지다, 어, 싶어요. 여기가 그 민속촌처럼 이제 형성이 돼 있거든요. 외암 민속마을 딱 치면 돼요. <laughs> 내비게이션에. 그 아산, 아산 배방역 지하철 저기로 하면 아산 배방역에서 내리시면 거기서 이, 이 버스가 여기까지 가요. 요 외암 민속마을 주차장까지 그 운행하는 버스가 있어요. 여기가 어, 굉장히 유명해요. 어, 왜 그 한국, 한국 광, 광, 관광 백선 뭐 이런 거 선정하고 하잖아요. 거기에도 선정됐던 곳이에요. 어, 외암 민속마을이 아산에 있는. 그 다음에 중요 민속자료, 어, 그걸로도 지정이 돼 있어요. 국가적으로도. 그래 이제 거기에 뭐 초가집부터 해서 그 고택, 말 그대로 민속마을이어 가지고 잘 그 보존이 돼 있고, 또 그 아주 산세도 좋고요. <laughs> 그 연꽃, 그 연꽃 그 단지도 이렇게 돼 있고 참 고즈넉하고 좋아요. 아, 정말로 좋아요. 뭐 음식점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외암 민속마을이 있으면 거기 살짝 조금만 더 위로, 어, 그 입구에서 위로 올라가면 저작거리가 또 있어요. 저작거리. 어, 굉장히 운치 있어요. 거기 토요일마다 공연도 하고요. 저작거리에 어, 온갖 그 맛있는 그 맛집들, 식당, 뭐 파전 먹을 수 있고 잘 조성해놨어요. 하여튼 <laughs> 한번 좀 가볼 만한 곳이에요. 그냥, 어, 그냥 저기, 어, 여행 삼아서도 그냥 가볼 수 있는, 어, 참으로 고즈넉하고 멋진 곳이다 싶더라고요. 그게 이제 아, 아산 외암 민속마을을, 어, 다섯 번째 여행지로, 어, 소개를 해드리는데, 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 여행, 어, 우리가 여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역만리와 불원천리의 절묘한 하나 되어짐. 그죠? 어, 이역만리, 멀리 떨어진 그곳, 어, 그곳을 내가 다녀오는 거, 그게 여행이잖아요. 그러면 이건 본질적으로 뭐냐면 그곳에 내가 왜 가야 하냐면 그곳에만 형성되어 있는 그 고유한 그 정신, 그 얼, 그 살아있음, 그곳만의 독특한 살아있음, 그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불원천리하고 그걸 멀, 어, 멀다 하고 어, 하지 않고 그 거기 가서 그 이역말, 그걸 이역만리라 그랬잖아요. 그곳만의 고유한 그 살아있음, 그죠? 거기에 깃들어 있는 그 얼, 그죠? 그, 어, 그 기상, 그죠? 그 기계, 그, 그것만의 고유한 그 특성, 특성 어린 그, 어, 살아 꿈틀대, 그죠? 그거를 내가 충족해 오는 거죠. 내, 내, 내가 그것과 하나 되어져서 그것을 담아서 내 삶의 풍성함, 그죠? 내가 유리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자 함이죠. 그게 여행이죠. 그죠? 어, 그래서 그곳에 형성되어 있는, 어, 이곳 아산 외암 민속마을에 형성되어 있는 그 이역만리, 그곳만의 고유한 살아있음이 뭐냐면 그게 이거예요. 나의 나거든요. 나의 나라는 그, 어, 역동적인 살아있음, 그 고유한 그 얼, 그 정신, 그죠? 어, 그, 어, 그 위험, 그게, 어, 이 아산 외암 민속마을에, 어, 민속마을에 해당하는, 어, 이역만리예요. 그죠? 어, 가득 찬 그 리, 그 꿈틀꿈틀 살아있음, 그 이치, 그 섭리가 여, 여기에, 어, 있습니다. 이제 그래요. 그 아산, 아산이요. 요, 요, 요리, 요리, 요리 쓰거든요. 이 아산 외암, 아산 외암, 어, 요, 요렇게, 요렇게, 어, 한자로 되죠요. 요거를 이해하시면 요, 요 다 이해되실 거예요. 그 이게 이빨 <laughs> 어금니, 어금니, 그죠? 저 안쪽에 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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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이거, 이거, 이거 저, 저작, 저작 활동이라 그래요. 이게 잘게 잘게 부수는 거, 그죠? 그래가지고 내 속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얼른 보면 이 어금니가 안 보이죠. 아 하고 벌려 속을 <laughs> 들여다봐야 속에 가장 입구에 자리에 있는, 내 속에 가장 입구에 자리에 있는 게 이 어금니잖아요. 어, 어금니 하잖아요. 어금니, 어금니. 그, 어, 이게 어금니인데, 어, 요렇게 표현하면요, 이거를 여기에 그 성 있죠. 그 산성 성자요. 요래 표현해 놓으면 이게 이제 어금니가 뭐냐면, 어, 굉장히 그 핵심적인 중요함. 그러니까 그 성이잖아요. 성. 산성, 산성인데 예를 들면 이제 이 대치에 있어 전투가 일어났어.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이제 공성전을 하는 거잖아요. 성이 여러 개 있고 그 방어하고 이거를 무너뜨리기 하고 이제 그래서 이 성을 사수하냐 못하냐가 이제 전쟁의 성패를 좌우하고 <laughs> 이제 민족의 흥망을 가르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들이 보면은 뭐 남한산성, 북한산성 막 그 곳곳에 그 산성으로 축조되어 있는 곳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 성인데 이 아성 이렇게 표현하면 뭐냐면 그 여러 성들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본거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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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대장 깃발, 대장, 대장, 총사령관, 그, 그 아자이기도 해요. 그래서 대장기가 꽂혀있는 그, 어, 본진, 본, 본 근거지, 그거를 아성이라고 해요. 아성. 예. 그 아자이기도 하거든요. 어금니 안돼. 그래서 아산이라고 하는, 하는 게 참 멋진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주된 본고지, 그 대장이 있는, 어, 대장이 있는 그 본부다 그 말이에요. 그러한 산, 세상 속에 펼치, 어, 구현되어 있는 그 아산. 근데 이 아사, 아, 아산이 그렇거든요. 충남 아산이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외암 그랬잖아요. 이게 요 밖으로, 밖으로 펼쳐져 있는 요게 바위죠. 바위. 바위죠. 바위라는 게 그러니까 뭐냐면 산에, 산을 이루고 있는 이, 이, 이 산자 빼면은 이게 엄하다, 장엄하다, 위험이 있다 할 때 그 엄자예요. 엄할 엄자예요. 그죠? 어. 산, 산의 위험을 딱 농축해 놓고, 놓고 있는 단단한 그것. 그게 바위죠. 바위. 그리고 이게 바위암이야. 외암. 어. 바깥에 단단하게 형성되어 있는, 어, 산의 그 정기 어린, 이 산의, 아산의 정기 어린 그, 어, 바위. <laughs> 그게 아산 외암 민속마을이에요. 이러한 그 이역만리를 갖추고 있는 게 아산 외암 민속마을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걸 달리 뭐라 표현할 수 있냐면, 그래서 나의 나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나, 나의 성, 본진, 나 중에서도 나의 대장, 내 안에, 내 안에 궁극적 대장인 나, 나의 나. 어, 그것이 구현돼서 밖으로 세상에, 이 세상에 구현되어 있는 그 단단한 그 위험, 그 엄함, 그죠? 어, 그 준엄함, 그 장엄함, 그 지엄함, 그걸 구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냐면 나의 나예요. 아산 외암은. <laughs> 이해가 되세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 나의 나라고 하는 표현은 뭐냐면 말 그대로 나를 살아 생동하게 하는 나의 발전소다, 그런 것 같은 말이에요. 나의, 나의, 나의 무한한 동력원이고 마르지 않는 수원지가 되어지는 나의 궁극적 본거지, 그 본질적으로. 그죠? 그것이 아산 외암이에요. 어, 어. 대장 깃발이 꽂혀져 있는 가장 장엄함을 구현하고 있는 그 산인데, 그러한 산이 밖으로, 밖으로 위엄 있게 쫙 자리에 있다. 이러한 의미, 이러한 가치로, 이러한 살아있음, 그죠? 이러한 고유함, 어, 그 얼을 구현하고 있는 곳이 이 아산 외암 민속마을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를 다녀옴으로써, 거기를 여행함으로써 어쩌냐면 나의 나를 구현할 수가 있어요. 나의 발전소로, 발전소로 이 세상에 거기를 특정해 놓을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나의 발전소 활용할 수 있다, 그 말이란 말이에요. 아산 외암 민속마을을 통해서요. 그 여행을 통해서. 그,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이제 이게 아, 나자죠. 나의 성, 나만의 고유한 성, 아성, 아성. 그죠? 아성이라고 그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러한 것을 축조해, 축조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 드러나 있는 물적 실제에다가요. 그걸 할 수 있는 곳이 아산 외암 민속마을입니다. 그 말이에요. 이리 해놓으면, 나의 아성을 축조해 놓으면 누구도 함부로 침범치 못하고 훼손되지 않고 나의, 나의 그 위엄, 존재의 장엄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나만의 고유한 그 존재의 장엄함이 침탈, 훼손, 그죠? 어, 뭐 파괴, 일이 되지 않고, 어, 끊임없이 나의 나로서 자리해 줄 수 있는, 어, 그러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이 세상 물적 실제 중에서 그, 어, 유일무이한 곳, 그것이 아산 외암 민속마을이에요. 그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아성을 축조할 수 있다. 얼마나 든든하고 멋져요. 그죠? 어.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나만의 성을, 어, 축조할 수가 있다. 나의 본거지, 나의 본진, <laughs> 나의 나라는 그 대장기가 꽂혀져 있는, 어, 나의 본부, 그게 축조될 수가 있다. 그, 어, 그걸 축조할 수가 있다. 그런 의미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가실 때는요, 손톱과 발톱을 소지해서 가세요. 가시기 전에, 예, 출발하시기 전에 본인의 손톱, 발톱을 잘라요. 예, 잘라가지고 이제 뭐 화장지나 이런 데 이제, 어, 그거 이제 섞, 섞어도 상관없어요. 어, 섞, 그렇게 한 군데 이제 모아, 모아가지고 요거를 이제 가지고 가셔요. 가지고 가셔가지고 이제 아산 외암 민속마을 그 안에, 마을 안으로 이제 그 입장료가 얼마가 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이제 그 마을 안에 가셔가지고 두루두루 구경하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 안에 카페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그냥 어 그 개천도 흐르고 어 개천가 저기 넘어가면 그 카페도 어 굉장히 어떤 분이 굉장히 그 잘해 놓으셨더라고요. 그 예술가이시더라고요. 뭐 작품 뭐 이런 것까지 다 해가지고 멋들어지게 그 카페도 해 놓으시고 뭐 많아요. 또 입구에 그 식당도 많고 저작거리 가면 또 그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고 <laughs> 잘 조성이 돼 있어요. 아이들하고 다녀오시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민속마을이기 때문에 어, 어, 아이들에게도 그 공부도 될 수 있고 체험활동도 할 수 있고 거기 그네도 있어요. 나무에 큰 그네 <laughs> 춘향이가 탔던 그네도 있고 <laughs> 너무너무 거주다. 그래서 참 좋아요. 그 거기 이제 가시기 전에 손톱 발톱을 미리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잘라가지고 손톱 발톱을. 그래가지고 그 손톱 발톱을 가지고 그 외암 민속마을 안에 가셔가지고 두루두루 산책하고 구경도 이렇게 하시면서 그거를 처리를 하시는데, 손톱 발톱을 처리를 하시는데 하고자 하는 대로 처리하시면 돼요. <laughs> 하고자 하는 대로. 그건 무슨 말씀이냐면 <clears throat> 그 이제 손톱 발톱 이렇게 갖고 가- 가면서 이렇게 산책도 하고 두루두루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막 저기 할 거 아니에요. 꽤, 꽤 그 저기 넓어요. 꽤 커요. 어, 골목골목도 많고 볼 것도 많고 꽃도 막 피어 있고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 이제 다니시면서 어, 마치 그 뭐죠? 씨앗을 흩뿌리듯이, 그죠? 그렇게 손톱 발톱을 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흩뿌리게 흩뿌리면서 이렇게 산책을 어, 어, 하셔도 좋고 그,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을 곳곳을 이렇게 보시면서 손톱 한두 개, 손톱 발톱 한두 개, 뭐 길가에다가 그냥 그 땅 위에 뭐 꽃밭이나 이런데 그냥 이렇게 어, 흩뿌리듯 씨를 흩뿌리듯이. 어, 그거 이제 뭐냐면 나죠. 내 손톱과 발톱은 뭐냐면 나에게서 자라난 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대표할 수가 있, 있는 거예요. 어, 나에게서 자라난 난데, 끝자락에 자라난, 어, 마지막까지는 난데, 근데 이제 손톱과 발톱이잖아요. 우리가 어, 이런 표현을 하죠. 아, 그거를 손수하셨습니까? 이런 표현 하잖아요. 손수, 직접 내 손으로, 그 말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 이렇게 표현하면 어, 소, 소, 수적, 수적, 손아, 손수적. 이거는 발자취, 자취, 흔적, 종적 할 때 그 종, 종, 그 적자란 말이에요. 행적, 그죠? 업적, 공적 이런 거 할 때 요 적자를 쓰거든요. 그러면 수적하면은 이게 손이고 요게 발이잖아요. 그죠? 발자취, 수적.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뭐냐면 직접적으로 내 손으로, 내 손으로 어떤 내용성들을 일구어서 그렇게 자기의 발자취, 예, 자기의 흔적을 남기면서 살아가는 거죠. 우리 삶이라는 게 그런 거죠. 자, 그 중에서 손은, 손은 상체, 상체에 해당하죠. 상체의 활동, 위의 활동을 담당한단 말이에요. 발은 어, 하체, <laughs> 대표적인 하체잖아요. 아래의 활동을 어, 담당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본질적으로 하늘 반, 어, 땅 반이잖아요. 그럼 하늘이라고 하는 건 영적 실존, 이제는 다 이해하고 계시니까 영적 실존, 그 다음에 어, 물적 실제, 땅 반. 그렇, 그렇죠. 그러면 영적 실존의 어떤 어, 활동을 대표적으로 해내는 것이, 해내는 것이 우리 손이죠. 실제로 손으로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손으로 뭘 지시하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요리도 하고 거의 손으로 손수 우리는 어, 자기 삶을 요리저리 이리저리 막 어, 해가는 거잖아요. 읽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손은 영적 실존의 대표성을 갖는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영적 실존에 대한 하늘일, 위의 일, 위의 일을 담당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그것만으로 그 세상살이가 돼요. 직접적으로 세상살이, 땅 위에 발 딛고 세상살이, 세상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내가 발로 걸어간다는 거잖아요. 이동도 하고, 그죠? 그래서 발자취, 흔적, 행적이라고 표현을 해요. 어. 그의 발이 어디로 왔다 갔다 했어요? 발자취. <laughs> 그의 종적. 어. 그래서 그 두 개를 합쳐서 수적이라 하는 거예요. 내가 선수, 나의 손으로 일구어낸 영적 실존과 어, 땅 위에 발 딛고 살아가면서 일구어가는 물적 실제. 이게 이, 그로서 수적이 되죠. 그의 인생의 수적. 아, 그렇게 수적하셨습니까? 어. 그러면 그 내용성과 그 형식, 어, 그 영적 실존과 그의 그 물적 실제, 이걸 아우르는 표현이 되어지죠. 자, 그 중에서 손톱, 발톱은 그거를 각각이 대표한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생각해 보실래요? 이 참 멋지죠. 손톱, 발톱인데 톱을 그냥 소리 나는 그대로 써볼까요? <laughs> 티오피, 발, 티오피, 손톱, 발톱, 손탑, 발탑, 손의 으뜸, 발의 으뜸, 그죠? 어, 손의 어, 정수, 발의 정적. 이러한 의미로 함축할 수 있는 게 손톱과 발톱이에요. 아, 그러니까 뭐예요? 나의 나, 나죠. 나의 나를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이 손톱과 발톱인 거예요. 나에게서 직접적으로 자라난. 그래서 그 손과 발로서 우리는 저마다의 자기의 삶, 자기의 인생을 일궈가는 거거든요. 그걸 수적한다. 수적이라 그래요. 수적.
<laughs> 직접 자기 자신의 손으로 손수 그 내용을 일구고 그 발자취, 발자취를 남기면서 살아가는 거. 그죠? 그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수저, 손톱과 발톱, 손톱과 발톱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손톱과 발톱을 이 아산 외암민속마을, 나의 나, 그죠? 어, 요거를 어, 하고자 하는 대로 처리를 통해서 이거를 구현할 수가 있어요. 나의 발전소를 이 드러나는 물적 실제에 딱, 어, 아성 축조, 축조해 놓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본질적인 의미에서. 그래서 이제 방법은 뭐냐면 하고자 하는 대로 <laughs> 처리를 하시면 되거든요. 요 말이 요 말이에요. 나의 나. 하고자 하는 대로가 뭐예요? 내가 그 어떤 거에도 끄달리거나 함몰되거나, 어, 그죠? 어, 좌우되거나 그러지 않고 아성, 나의 고유한 나의 성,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나의 본진 아산, 어, 단단한 그 바위, <laughs> 어, 그게 아성이죠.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것의 본질적인 내용은 뭐냐면 하고자 하는 대로 내 뜻하고, 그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삶의 지향성으로 갖고 있는 그것이 훼손되지 않고 내 운명을 내가 내 손에 쥐고 결정해 갈 수 있는 주인 되어지고 주체되어진 그러한 삶. 이게 하고자 하는 대로죠. 그죠? 그래서 아산 민속마을에 가서 가셔가지고 손톱과 발톱으로 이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대로. 내가 어디에 끄달리지 않고 내 심지, 내 주관을 가지고 진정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 내가 발돋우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음, 삶의 여정. 하고자 하는 대로, 그 대로를 놓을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게 아성이죠. 그죠? 아성을 축조할 수가 있다. <laughs> 나의 나, 나의 발전소, 나의 발전소를 세운다. 그런 어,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멋지죠? 그죠? 어, 그래요. 어, 그리 하시면 됩니다. 예, 손톱과 발톱을 가지고 가셔가지고 말 그대로 하고자 하는 대로를 하고자 하시는 대로 처리하세요. 어, 그냥 흩뿌리실 수도 있고, 아니 어디 한 군데 그냥 뭐 살짝 발로 이렇게 해가지고 돌틈 사이 뭐 이런 데다 할 수도 있고, 그 아래 돌 들고 그 아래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근데 딱 한 군데만 알라지 마시고 두루두루 그 마을 전체 이렇게 보시면서, 어, 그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씨 뿌리듯이 나를, 나를 이 아산 외암, 나의 나의 온전히 곳곳에 자리할 수 있도록 나의 씨를 뿌린다. 그래서 아성을 축조한다. 그런, 어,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도움이 되어지실 거예요. 네. <laughs> 얼마나 든든해요. 나의 절대로 훼손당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나의 위엄, 나의 나, 아성, 아성. 어, 그거를, 그거를 내가 이 세상에, 어, 축조해 놓을 수 있다. 그거 얼마나 든든하고 굉장히, 어, 도움이 되어지실 거예요. 나의 발전소를 축조한다. 아성. 그죠? 어.
어디에서요? 아산 외암민속마을에서 그걸 하실 수가 있으세요. <laughs> 네. 그리들 하셔요. 예. 예. <laughs> 네. 그, 어, 권해드려요. 여행지 다섯 번째 아산 외암민속마을. 이거 맛있는 것도 많고요. 구경거리도 많고요. 소풍 삼아 다녀오기도 너무너무 좋고요. 김밥 싸가지고 가셔도 너무 좋고, 그 민박도 돼요. 그 마을 안에서. 그래서 하룻밤 주무시고 오셔도 너무너무 좋고, 그죠? 어, 주말에 토요일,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일박 이일 정도 다녀오시면 참 좋겠다. 어, 그럼 편안한 휴식도 되고, 민속마을이어서 아주 어, 편안하시고, 어, 아주 좋은 곳이에요. <laughs> 그래요. 네네. 그리들 하셔요. 네. 예, 안내해 드립니다. 네. <laughs>